천삼십사 세대 스케일과 자이의 세련된 감성으로 완성되는 명품 단지. 스카이시티자이 두 번째 이야기. 어느덧 아파트의 골조 공사를 모두 마치고 하루하루 더 아늑한 집의 모습을 갖춰가고 있는 스카이시티자이의 내부 모습을 전격 공개합니다. 더불어 아파트 주변, 바다를 감싼 자연 휴식 공간 사전 탐방까지. 시간이 갈수록 더 풍성한 이야기를 쌓아가고 있는 스카이시티자이의 모습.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이천십칠 년 봄, 이제 막 아파트의 골조를 만들어 나가던 스카이시티자이의 모습 기억하시나요? 그로부터 약 일 년의 시간이 흐른 지금, 골조 공사를 모두 마치고 영종 하늘도시의 새로운 랜드마크로 우뚝 선 스카이시티자이. 전 세대 남향 위주 설계로 아파트 곳곳에 고르게 햇빛이 머물 수 있도록 한 모습도 반갑습니다. 동과 동 사이의 거리를 여유 있게 배치한 덕분에 대단지 스케일의 개방감을 불어넣었고요. 입주민들의 프라이버시까지 지켜낸 모습입니다. 거기에 또 하나, 아무나 누릴 수 없는 탁 트인 공원 조망권과 일부 세대에서는 서해 바다를 내려다 볼 수 있다는 것도 스카이시티자이의 특별함입니다. 새롭게 찾아온 봄과 함께 스카이시티 자이도 아파트 곳곳을 단장 중인데요. 아파트 외벽에 다양한 색을 입히기 위한 밑작업, 초벌 도장 공사가 진행 중이고요. 단지 사이사이 크고 작은 길들을 고르게 정리하는 포장 공사도 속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조경 공사도 본격적으로 시작됐는데요. 단지에 일찌감치 뿌리를 내리고 있는 소나무를 비롯해 전국 각지에서 선별된 다양한 나무들이 하나 둘 빈 땅을 채워나갈 예정이랍니다.
저희 인천 영종 스카이시티 자이는 골조공사를 이천십칠 년 시월에 완료하였으며 현재 외부에 색을 입히는 도장공사와 단지를 아름답게 꾸미는 조경공사와 포장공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세대 내부에 도배공사와 마루공사 그리고 가구 설치 공사를 병행하여 이천십팔 년 칠월 준공을 목표로 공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현장 직원들과 근로자는 하나가 되어 세심한 부분까지 점검하고 확인하여 최상의 품질로 입주민들을 맞이하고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번엔 아파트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엘리베이터에서 현관 앞까지 연결되는 공용 통로에 타일이 하나 둘 깔리고 있는 모습이 가장 먼저 눈에 띄고요. 집안에선 거실 천장 마무리 공사가 한창인데요. 천장이 말끔하게 정돈되고 있는 모습이 반갑습니다. 주방에선 가구 공사로 분주한데요. 효율적인 동선에 맞춰 설계된 가구들이 하나 둘 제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또 다른 한쪽에선 조명기구 설치가 시작됐는데요. 스카이시티 자이는 보다 많은 엘이디 조명을 설치해 적은 에너지로도 더 오래 빛을 발할 수 있도록 했답니다. 덕분에 관리비까지 아낄 수 있게 됐죠. 벌써 마루 공사가 시작된 곳도 있습니다. 세심한 손길로 하나하나 퍼즐을 맞추듯 마루를 시공하는 모습이 집안을 더 아늑한 분위기로 바꿔놓고 있는데요. 마루뿐 아니라 거실벽의 아트월이 말끔하게 정돈된 모습까지 이제 정말 스카이시티 자이의 완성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번엔 아파트 주변 환경 한번 둘러보고 가야죠. 가장 먼저 아파트 바로 옆 중심 상업지구 곳곳에 새로운 건물들이 탄생하고 있는데요. 다양한 편의시설이 자리 잡아가고 있는 중심 상업지구를 가까이 두고 있다는 것. 그만큼 더 편리한 생활을 누릴 수 있게 되겠죠. 영종 하늘도시 남쪽 해안가 일대에 산책로와 자전거 도로, 캠핑장과 레일바이크 등 다양한 휴식 공간을 갖춘 시사이트 파크도 가까운 거리에 자리 잡고 있고요. 올 초 인천 하늘도시가 국제적인 위상을 품게 한 인천국제공항 제이 여객터미널이 본격적인 운영을 시작했는데요. 그 위상이 커지는 만큼 스카이시티 자이의 미래 가치도 상승 중입니다. 영종 하늘도시, 프리미엄의 중심을 선점했습니다. 대한민국 주거문화의 새로운 가치를 이끄는 집, 스카이시티 자이입니다.